네, 반갑습니다. 대아티아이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격 4,055원이고요. 2.64% 하락하고 어제자로 금요일장 마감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11월 1일 토요일이에요. 토요일날 제가 굳이 영상을 찍는 데는 반드시 이유라는 걸 가져왔죠. 제가 자료 받아서 읽어보고 있고 보고 나서 말씀드립니다. 대아티아이가 아직 시장에 밝혀지지 않은 신선하고 아주 강력한 호재를 두 가지나 준비하고 있다는 점 확인을 했기 때문입니다. 신선한 호재가 준비되면 세력들이 어떻게 할까요? 당연하게 호재 나가기 전에 자기네들 최대한 싸게 더 많이 사두려고 노력을 할 거예요. 그 과정에서 주가가 막 올라가 있다. 끄집어 내려야죠. 그리고 막 흔들다가 개미 털기 할 거예요. 이거 모르는 개미들은 진짜로 그냥 털려 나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도와드리고자 제가 보려고 받아온 자료 지금 무료로 공유해드리려고 영상 찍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저 요구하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부담 같은 거 일절 갖지 마시고 010-3040-2452 대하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세요. 자료 무료로 원본 파일 그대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료부터 빠르게 받아서 읽어보시고요. 자료에 나와 있는 대로만 하시면 돼요. 그러면 무조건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두 가지 호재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기사 전문과 함께 몇 월 며칠 몇 시에 기사 나갈지 송출 날짜 적혀있는 자료예요. 어떤 기사가 언제 나갈지 싹 다 적혀있는데 그거보다 강한 무기가 있겠어요? 첫 번째 호재 나가는 날짜 적혀 있습니다. 그 날짜 확인하시고 첫 번째 호재 나가기 전까지만 최대한 싸게 더 많이 살려고 노력하시면 돼요. 호재 나갈 거고요. 찔끔 상승할 거예요. 거기에 뭐 10%, 20% 수익 봤다고 좋아하면서 내려놓지 마시고 두 번째 호재 나올 때까지 기다리세요. 얘가 야금야금 계속 올라가다가 밑도 끝도 없는 엄청난 수익 만들어 줄 겁니다. 두 번째 호재 보시고 나서 싹 다 팔고 나오시면 돼요. 그럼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무조건 가져가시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요. 저도 고생 많이 해보고 힘들어봤기 때문에 도와드리고 싶어서 영상 찍는 거예요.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세요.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셔도 채널이 성장해서 제가 더 많은 사람들 빠르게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자료는 순차적으로 보내드립니다. 먼저 연락 주시는 분들한테 당연하게 먼저 보내드리니까 내가 조금 성격이 급하고 기다리는 거 못한다 하시는 분들 영상 보시면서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010 30402452 대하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보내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KTCS에서 전자연동 장치까지, 자, 대아티아이 경부 고속선 신호사업 휩쓸고 있습니다. 자, 오송단지 내에 2,300억 원짜리 무지막지한 수주를 따오는 것만 끝난 게 아니라 지금 이집트, 마닐라, 인도네시아까지 수주 땡겨오고 있어요. 자, 그런 애가 지금 왜 내려갈까? 재무가 안 좋나? 재무도 완벽하게 좋아요. 자, 트럼프 대통령이 북한을 지금 뭐 방문을 할 건데 김정은이랑 얘기는 안 할 거야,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지금 내려가고 있는 거예요. 대북주잖아요. 대북주. 북한이랑 화해한다 그러면 더 올라가고 막 그래요. 근데 걱정하실 필요는 전혀 없어요. 근본적으로 이 회사는 북한이랑 화해를 하던지 말던지 돈 잘 벌고 있고 그 매출을 딴 데서 따오고 있기 때문이에요. 근본적인 걸 보셔야 되고 자료 일단 빠르게 확인하신 다음에 정확한 판단하셔야 됩니다. 010-3040-2452 대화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무료로 빠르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영상 끝까지 봐주신 감사의 의미로 제가 선물 하나 근사한 걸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오늘 보시다시피 11월 1일 토요일이에요. 토요일날 제가 굳이 영상을 왜 찍고 있을까요? 보시면은 깐부치킨 효과 터져가지고 삼성전자가 이 난리를 치고 11만 전자 다가가고 있고, 젠슨 황이 이재용 회장과 러브샷 때리면서 14조 규모의 GPU 공급을 약속한 상황이에요. 한국이 이제 AI 주권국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GPU가 없어서 못하는 것들을 이제 할 수밖에 없게 됐다는 거예요. 그러면 뭐가 나올까요? 급등주 싫어하시는 분들 단 한 분도 없을 겁니다. 자, 오늘 산 종목이 내일 이런 식으로 상한가를 간다. 얼마나 꿈만 같아요. 그럼 이 급등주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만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우리나라 주식, 아니 전 세계 주식은 절대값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발행 주식이라는 건데요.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절대값에서 세력들이 매집을 막 해요. 매집을 하고 나면 어떻게 돼요? 시중에 파는 사람이 없어요. 그럼 품귀 현상이 나올 거고 요 호가창이 아주 얇아질 겁니다.
그때 기사라는 게 나오면은 빵 뚫으면서 급등을 하고 그거 안 팔면 이렇게 상한가 묶여 있는 거예요. 자, 이해하셨죠? 그 급등 종목 제가 깔끔하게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거두절미하고 010-3040-2452 급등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세요. 종목명, 목표가, 매수 추천가 요렇게 세 줄 심플하게 딱 보내드릴 테니까 직접 어떤 종목인지 읽어보시고, 아, 내가 주식을 조금 해봐서 이 가격이면 충분히 이해가 되고 PER 보시면 아실 거예요. 와, 이거 정말 진짜 우량 종목이고 자본도 빵빵하고 배당까지 있는 종목이니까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심플하게 세 줄 보내드릴 테니까 010-3040-2452 급등 문자 두 글자 딱 남겨주셔서 빠르게 세 줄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어떻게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리냐? 기사가 언제 어떻게 나올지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자, 기사마다 요런 게 언제 어떻게 나올지 알고 있으면 어떻게 될지 뭐 당연히 아실 거라 생각하는데, 이 기사 같은 경우에는 S급 기사입니다. S급 기사. 젠슨황이 깐부치킨 가서 치킨을 한 잔 때렸대. 이거는 깐부치킨이 무조건 상한가 갈 수밖에 없다는 걸 초등학생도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 정도 급의 S급 기사가 나올 거고요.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 날짜도 알려드릴게요. 2025년 11월 22일 날 나올 거예요. 22일 날, 요 날이 토요일이에요. 토요일. 그러면은 21일 금요일까지만 야금야금 내려갈 때 잘 모아놨다가 토요일 날 난리 나죠. 그러면 월요일 날 막 들끓고 있다 상한가 갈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상한가 가죠. 상한가 가고 나서 파는 게 아니라 요거 풀리지 않는 이상은 기다리고 다음날 2연상 가는지를 봐요. 2연상 가면 또 기다리고 3연상 가는지 보고 4연상 가는지 보고 상한가 안 간 날 싹 다 팔고 나오시면 돼요. 바로 이해하셨죠? 아주 심플하죠? 010-3040-2452 급등 문자 두 글자 남겨주셔서 종목명, 목표가, 매수 추천가 이렇게 세 줄 받아가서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